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셔서 오늘 전화 주셨을까요?
어, 제가 일시적 이 가구인데요.
네.
요거 제가 살고 있는 집을 어, 매도 시점이 궁금해서요.
네. 네. 어디에 살고 계세요?
어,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 두산위브 아파트요.
네, 두산 위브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 또 다른 한 곳은 어디예요?
아, 여기도 동대문구 답십리 청계 일 스테이트?
청계 힐스테이트 두 곳을 가지고 계신데 두산 위브에 거주 중이신데 향후 전망과 함께 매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신 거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떤 전략이 가장 좋을지 전문가의 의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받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네. 이 청계 힐스테이트는 분양받으신 거예요?
네.
네, 최근에 이제 분양받, 이게 언- 작년인가 입주했나요, 이게?
네, 작년에 입주해서요.
네.
어, 이거는 일단은 세를 놨어요.
아, 새 놓으셨고, 두산 현재 거주하고 계시고요.
네.
아, 그러면은 이 두, 두 주택 말고 다른 건 없는 거죠?
네네, 없어요.
그럼 일시적 이 주택이신 거잖아요.
네.
그럼 간단해요. 내가 언제 매도, 언제까지 매도해야 되는지는 일시적 이 주택 기간 내에 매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근데 만약에 두산 이브가 가지고 있어도 좋다라면 가지고 있을 필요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보다 세테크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거는, 네.
왜 그러냐면 이 두산 이브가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그죠?
네.
위치는 굉장히 좋은데 좋은 위치만큼 여기 또 아쉽게도 단점도 갖고 있어요. 첫 번째, 학교가 없다라는 거.
네.
이 가장 큰 단점이니까 학교가 있어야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가격을 막 밀어 올려준단 말이죠.
네네네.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이 못, 그러니까 한계점에서만 항상 주춤주춤 하는 거예요, 이게.
네.
뚫고 가야 되는데 못 뚫고 가는 거죠, 이게.
네네.
왜냐면 이, 그때 되면 나가버리니까 학교를 보내려면.
네.
그죠? 그러면, 자, 이게 그 힐스테이트가 언제 입주한 거죠, 이게?
작년 칠월에 입주했어요.
이천십팔 년도 칠월에, 그럼 칠월에 등기하신 거네요?
네.
그러면은 일시적 이 주택 기간이 삼 년이 삼 년.
네, 삼 년이요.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 있잖아요.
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 이거, 이 힐스테이트 등기, 등기일 전에, 전까지만 이, 이 위브를 매도하시면은 일시적 이 주택이어서 구억 원까지는 비과세 받을 수 있으니까요.
네네. 네. 네.
요 기간 내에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게 그렇게 매도하고 그 자금을 가지고 다른 곳에 투자하시는 게 두산 위브를 일시적 이 주택 기간을 넘겨서 내가 세금 혜택을 못 받으면서 추가적으로 얻는 이익보다 훨씬 크다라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네, 아시겠죠?
근데 이거 그러면 어느 정도 가격은 매도해야 될까요? 사십 평인데.
지금 현재 거래가 나온 게 있을 거예요. 이게 잠깐 몇 평이죠, 이게 진짜?
사십 평이요.
아, 사십 평. 근데 여긴 사십 평도 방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삼십 평대랑 구조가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네, 네, 맞아요. 좀 넓어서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게 어설픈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어쨌건 삼십 평대보다는 조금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네.
최근에 거래한 실거래가를 한번 거-, 검토를 해보세요. 삼 개월 내 실거래가 검토된 게 있으면은 그 가격보다 살짝 오, 오, 올려서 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요, 이거를 삼 년 만기 꽉 채워서 파는 게 나을까요?
네. 너무 채우지는 마세요.
아니면 내년에 칠월에 세입자가 이 년 만기니까 그때 맞춰서 팔까요?
네. 네, 그 시기에 맞춰서 대신에 기간 넘기면 안 되니까 조금 빠른 타이밍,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두 달 더 먼저 계약이 되더라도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거.
네. 네네.
왜냐하면 잘못하면 이걸 또 세를 놔버리면 내가 또 갈 곳이 없잖아요. 예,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되니까 기간 내에 무조건 처분하세요.
네. 그러면 일, 그러면 일,